소피아 여왕 미술관. 스페인 마드리드에 소재한 소피아 여왕 미술관은 펠리페 이 세 시대에 지어진 바로크 양식의 병원 건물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부터 스페인 현대미술을 전시하는 미술관으로 여왕의 이름을 따서 소피아 여왕 미술관으로 불리게 되었어요. 이 미술관은 프라도 박물관, 티센 보르네미자 미술관과 함께 마드리드의 예술 삼각형으로 불리고 있어요. 세 곳은 도보로 관람이 가능합니다. 스페인 하면 떠오르는 화가는 누구일까요? 난 열두 살 때부터 이미 라파엘로처럼 그림을 그렸다. 라파엘로처럼 그리기 위해서는 단 사 년밖에 걸리지 않았지만 아이처럼 그리기 위해서는 평생이 걸렸다. 나는 평생 아이처럼 그리고 싶다라고 말한 파블로 피카소랍니다. 피카소는 프라도 미술관에 전시된 디에고 벨라스케스의 시녀들을 수십 회에 걸쳐 다양한 방법으로 작품을 변형하여 완성하였어요. 또한 소피아 여왕 미술관의 대표적인 작품인 게르니카는 스페인의 내전으로 융단 폭격 공격으로 수많은 민간인들의 부상자와 사상자가 생긴 비극적인 그림을 그린 것이에요. 게르니카 앞에 서면 전쟁의 참상이 얼마나 끔찍한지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 그림은 이십 세기의 가장 유명한 그림으로 뉴욕 현대미술관에 대여되었다가 천구백팔십일 년에 소피아 여왕 미술관 전시실에 자리를 잡게 되었어요. 게르니카는 먼저 그 크기에 놀라게 됩니다. 사 점 오 엑스 칠 점 구 미터로 색채 또한 검은색, 흰색, 회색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이 그림은 콜라주 기법을 사용하였어요. 이곳 게르니카 작품 앞에는 보안 요원이 상시 지키고 있답니다. 소피아 여왕 미술관에는 안토니아 타피에스의 작품이 독립된 전시실에 따로 전시되어 있으며 후안 그리스의 바이올린과 기타 천구백십삼, 살바도르 달리의 끝없는 수수께끼 천구백삼십구, 호안 미로의 회화, 제비 천구백삼십칠 등 주옥 같은 작품을 소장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